아그 좋아요. 엄마가 얘기 안 해줘서 또 그렇게 화내고 그랬어요? 화내면 안 돼요. 알았어요? 그 화내고 그러면 안 돼요. 화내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화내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우와. 우와. 우리 여기 보리 보세요, 보리. 오, 예쁘다. 보리 예쁘다. 이렇게 해줘. 오, 예쁘다. 아구 예쁘다. 아구 예쁘다. 아구 예쁘다. 아구 예쁘다. 보리 여기 보리 보세요, 보리. 보리 안녕. 이렇게 해줘. 예쁜 보리 안녕. 이렇게 해줘.
진짜 보리는 자는 중. 보리, 보리, 정보리. 너 불러도 오지 않은 컨셉이야, 보리야? 보리, 정보리, 정보리야, 보리야. 어, 안녕. 봐주기만 해도 돼. 안녕. 어제 늦게 잤어? 보리 어제 늦게 잤어? 안녕. 처음이 안녕. 보리 온다. 보리 일로 와.
야.
보리 일로 와.
계속 보리만 볼 거예요, 이렇게? 아구 예뻐요. 엄마가 이렇게 손가락도 예뻐해주고, 이렇게 발가락도 예뻐, 예뻐해주고, 이렇게 해줄까요? 우리 애기 배꼽도 예뻐해주고, 그 다음에 쭈쭈도 예뻐해주고, 겨드랑이도 예뻐해주고, 볼도 예뻐해주고.
그렇게 하고 또 무슨 얘기 하고 싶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무슨 얘기 하고 싶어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gasps> 그랬어요? 그렇게 잠도 잘 자고 그랬어요? 우와. 목소리도 그렇게 예뻐요? 네, 해보세요. 네, 네, 해보세요. 아, 아. 엄마 옷을 자꾸 쭈, 쭈쭈 그렇게 내리면 어떡해요? 응? 엄마 쭈쭈를 발로 빵 차면 어떡해요? 그런 적 없어요? 안 그랬어요.
보리. 보리. 보리야. 올라와, 올라와. 빨리 올라와. 올라와, 빨리. 빨리 올라와. 귀찮아, 좀 올라와 봐. 빨리. 올라와 봐, 빨리. 뭐가 불러?
우리 이리 오세요. 빨리, 빨리 엄마한테 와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빨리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어이없네.
사랑해요.
보리야, 나 그렇게 많이 불렀잖아.
사랑해요. 아빠한테 가보세요.
보리 일로 와. 응?
우리 애기도 예뻐해줄까요? 우와.
보리야, 애기 봐봐. 애기 봐봐, 애기. 애기 난리 났다.
얘기 안 해줘가지고 화가 날라 그래요? 계속 얘기만 해야 돼요? 아, 그 재밌어요. 엄마 이거 조금만 하고.
사랑. 보리의 여기 코스는 약간 그랜저의 앞 그릴과 비슷하죠. 보여주세요, 그랜저.
왜 그래 진짜?
어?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약간 그랜저 콧등이랑 비슷하더라고, 보리 콧등이.
어떻게 물건이랑 비교를 하냐고. 넌 이 침대 닮았어 그러면. 어?
에이스? 나 에이스란 얘기야?
아니, 까삼이야.
까사미의 뜻이 뭔데? 집 아니야? 소미, 소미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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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짱, 보리짱과 초미짱, 소미짱, 보리짱. 우리 아들, 응?
아씨, 너 댓글 왜 이렇게 좋아요 많이 내냐? 진짜 짜증나네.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야, 사백이십이 명이야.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노테이크 지금 십 분짜리 영상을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
보리짱, 소미짱, 초미짱, 보리짱, 보리짱, 초미짱.
내가 못 쓰게 만들겠어.
남자한테는 보리군이라고 한다던데. 왜? 남편 잘 되는 꼴을 못 봐? 응? 같이 먹고 살자.
그게 어? 너가 혼자 잘해서 해야지.
마누라 잘 둔,
지니야, 아 지니야래. <laughs> 보리야. 우리가 지니야 물 얼마나 어?
어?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니 우리가 한 팀으로서.
야, 마누라 잘 둔 덕도 좀 보고 그래야지.
사랑해요. 내 새끼, 엄마 새끼, 우리 노랑이,
누렁이래. <laughs> 처음에 놀아줘?
우리 황소.
처음에 으, 으, 으 해봐.
오, 입술 오 해야지.
으, 으.
우, 우, 그렇지. 우, 우.
얘가 얼굴 바로 찼어.
우리 보리를 귀찮게 했다요. 보리 발 살짝 줄까? 우리 아침 인사하게 해줄게. 이거 봐, 보리.
역시,
하나, 둘, 셋. 됐어, 이제 그만.
역시 너 알게 모르게 날 내조하는구나.
그만.
이렇게 촬영 분량도 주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은 여기까지. 끊기가 아쉽냐? 여기 인사해. 인사해.
이거랑 손가락 욕, 욕 한번 보여줄까?
해봐, 해봐봐.
아, 됐어.
욕은 말고 손가락 보여줘.
싫어. 하지 마.
여러분,
그만 좀 해, 그만 좀.
보리 발바닥 제대로 본 적 없죠?
어차피 너 건 일 분보다 끌걸, 그냥?
보리 발바닥.
어? 일 분.
그렇게 비꼬지 마세요. 보리 발바닥.
왜 지금 약간, 어? 자존심 상했지, 약간.
맘 상할 뻔했으니까 하지 마세요. 보리 발바, 보리 발바닥을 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 보리발. 처음이짱. 보리근.